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에어 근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칠월 삼십일일에 김포 대구 노선을 취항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대구에 왔습니다. 대구에 와서 또 색다른 컨텐츠를 만들려고 어떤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BTS의 슈가님과 비님의 발자취를 밟는 영상이 나오겠죠?
거의 약간 매운 수준이에요. <laughs> 여기 대구 음악 창작소라고 있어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슈가 민윤기님이랑 그리고 비 김태형님의 고향이기도 하죠. 여기가 지금 이게 대구 남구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가 대명동이거든요. 여기 바로 옆이 남산동입니다. 남산동. 남산동이 뭐냐면은 슈가 민윤기님이 이제 BTS 노래 앨범 중에서 화양연화 파트 투 이천십오 년에 나온 앨범 있거든요. 거기 일 번 트랙 NEVERMIND 그런 구절이 있어요.
한 소절 불러주세요.
저희가 한번 남산동을 걸으면서 남산동에 뭐가 있는지 슈가 민윤기님의 약간 발자취를 따라서 한번 걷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아니 근데 본인이 날씨 요정이라면서 비 오는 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소나기거든요, 누나.
<laughs>
제가 곧 그치게 할게요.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
민윤기님의 그 발자취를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쭉 가면 나오는 악기 골목에서 볼만한 가치가 있는지, 얼마나 멋있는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 공감하면서 지나가 보도록 할까요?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악기, 악기입니다. 여기는 보이시죠? 드럼스쿨 보이시죠? 악기, 악기, 드럼스쿨. 어, 락 스튜디오. 어때요, 누나?
어, 굉장히 인상 깊고 낙원상가 있잖아요.
낙원상가 가봤어요, 누나?
가봤, 가봤지.
누나 기타 칠 줄 알아요?
기타 예전에 배웠었어.
기타 칠 줄 아는 곡이 뭐 있어요?
예전에 달팽인가?
아, 민윤기님의 사는 동네가 대구에서 어딘지 아세요, 누나?
어, 남산. <laughs>
민윤기님은 북구의 태전동이라고 하는 데에서 살거든요.
네.
이 남산동에서 약 십 킬로미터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라서 도보로 걸으면 약 두 시간 정도 걸리고 버스를 타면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그분이 이제 이천 원 있잖아요. 잔치국수집이 천 원이었고 짜장면집이 이천 원이었어요. 짜장면을 먹으면은 걸어서 두 시간이 걸리고 잔치국수를 먹으면은 천 원이 남으니까 그때는 교통비 이제 천 원이면 충당이 되니까 그렇게 갔을 거 아니에요.
먼 길을 걸어간 거구나.
근데 감정이입이 되는 게 일반 사람이라면 평범한 음식을 먹고 대중교통 타고 집에 빨리 가는 거. 근데 사람이 솔직히 같은 음식만 계속 먹으면은 질릴 거 아니야. 그러면은 사람이 아, 오늘은 그냥 짜장면 먹고 한번 걸어가 볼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왜 짜장면 먹으면은 그 순간 후회를 하는 거지. 짜장면 괜히 먹었나? 걸어서 두 시간 가야 되네? 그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북구까지 걸어갈 거 아니에요. 사람이라는 게 고뇌를 많이 하거든. 자기가 힘들었는데 주위 사람들이 얘기를 막 할 거 아니에요.
음.
그게 가사에 나와 있어요. 가사에 남산동의 지하 작업실에서부터 압구정까지 깔아놓은 내 빛 청춘에 출처하고, 그게 이 남산동이에요.
아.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 여기 잔치국수 있어요. 여기 잔치국수 있을까요?
아, 저기 있다.
아, 그래서 삼천오백 원이네. 그 맛있는 음식이 뭐지?
짜장면.
이거거든요. 먹으면서 랩을 한 구절씩 할게요. 먹으면서. 맛있으면 랩을 계속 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먹으면 안 될까?
아, 그러면 안 돼요, 누나? 자, 한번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남산동의 지하 작업실에서부터 압구정까지 깔아놓은 내 밑 청춘의 출처 느껴지는데요? 청춘의 출처?
이렇게 맛있는 맛이라면 먼 길을 걸을 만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빨리 왔어요, 우리는. 왜냐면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빨리 왔죠, 누나? 비행기 타고 왔어요. 아, 진짜 항공사 다니는데 택시 타고 지금 김포 대구 노선 초스피드 하이스피드 노선 시속 팔백 킬로미터 보잉 칠삼칠 팔백 타고 왔는데 지금 누나 택시 타고 이거 좀 약간 실망스러운데요, 누나? 요즘 가격도 비쌀 거예요, 아마 케이티엑스랑 에스아이티라든지. 그때부터 신경 안 썼지. 누가 뭐라 해도 그 전에 꼴린 대로 내 소신대로 살아갈 뿐. 네가 보기엔 지금 난 어떨 것 같냐? 내가 보기엔 어떨 것 같아.
아, 지금 짜장면을 먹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내가 아, 지금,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망하기 기도했던 몇몇 놈들에게 물을게. 내가 망할 것 같냐? 아니 아니야.
엄청 부끄러워.
이제 회사에서 아는 척 안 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맞아요. 근데 어차피 괜찮아요. 저희 아, 뭐, 아, 많이 먹었어요 누나.
이거 한 입 먹긴 먹었네.
누가 뭐라 하든지 간에 난 그저 꼴린 대로 내 소신대로 살아가기로 했다. 그런 그 내용이. 그 그럼 실패하면 어떨 건데? NEVERMIND에서 이렇게 반문을 하죠?
이제 그만하고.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먹을게요. 아, 나, 나 진짜, 나 진짜 영감을 받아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네. 찹쌀이 좀 더 함유가 됐고. 마늘, 익은 마늘은 단맛이 나요.